오늘이 지금 구월 이십사일이거든요. 음, 고창 선운사 꽃무릇 보러 왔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렇네요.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더위 때문에 용천사도 그렇고 불갑사도 그렇고 음, 상황이 썩 좋지 않습니다. 지금 개울 옆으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 꽃무릇이 예전처럼 한꺼번에 확 피어서 이쁜 모습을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핀 것은 피고 아직 안 올라왔고 지금 한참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조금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꽃은 듬성듬성 피었습니다. 이야, 보시면 지금 선운사 꽃무릇 개화 상황입니다. 이제 선운사는 꽃대를 이제 한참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서 한참 올라오기도 하고 이제 막 피기 시작했습니다. 한두 개씩. 저기 지금 이게 상사화거든요. 상사화가 가운데 한두 개 피어 있네요. 지금 선운사 또랑 건너서 이 또랑 건너 쪽에 보면 조금 일찍 올라와 가지고 개화가 됐습니다. 저쪽이 좀 더 시원한 것 같아요. 어, 보면
저런
여기도 이제 올라옵니다.
누가 밟아봤어. 막 올라오고 있네.
날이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한 삼, 사일 정도 더 지나야 꽃무릇이 만개하겠습니다.
음. 봐봐요, 얼마나 이쁜가. 지금 이 하늘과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